오른쪽에 지금 하얗게 펴있는 꽃 있죠? 또 빨간색도 있고 요 꽃이에요.
음.
요게 플루메리아라고 불리는 꽃입니다. 하와이에서 피는 꽃 중에 가장 향기 좋은 꽃으로 유명하고요. 어, 이 플루메리아는 뭐 레이도 만들고 또 향수도 만들고 뭐 그 다음에 그걸로 어, 비누도 만들어요. 그 향을 이용해서. 그 다음에 또 많이 쓰는 여인들은 그 레이도 만들지만 이 꽃을 장식으로 귀에다 예쁘게, 예쁘게 꽂고 다닙니다. 귀장식입니다. 이 꽃 하나 꺾어서 귀에다 꽂고 다니면 되는데 꽂을 때 조심하셔야 돼요. 근데 아무렇게나 꽂으면 안 됩니다. 의미가 있게 꽂으셔야 돼요. 요 플루메리아 꽃은 꽂으실 때 왼쪽에 꽂으면 나는 임자가 있습니다는 뜻이에요. 왼쪽에 꽂고 다니면. 그런데 오른쪽에 꽂으면 나는 아직 임자가 없습니다. 나를 데려가세요 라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잘 다니면서 여자들이 귀에 꽂고 다닐 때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보시면 금방 알아요. 아, 이 여자는 지금 남자가 있구나. 없구나. 없으면 쫓아가면 되는 거예요. 남자들이. 그냥 껄떡대는 거죠, 그러면. 그래서 그 왼쪽, 오른쪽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그런데 가끔 가다가 양쪽 귀에 꽂고 다니는 여자들도 있어요. 이 여자들은 어, 남자들이 좀 피하셔야 돼요. 임자는 있는데 시원치 않아서 한 명 더 구하는 여자입니다. 잘못하면 싸움 납니다. 살인 납니다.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.
음.
그때 어떤 여자가 막 사방에 꽂고 다녀요. 그래서 왜 사방에 꽂고 다니는가 알아봤더니 미친 여자였습니다. 꽃 꽂을 때 의미가 있게 꽂으셔야 된다는 뜻입니다. 자, 그리고 오른쪽 편으로 좀 골프장이 하나 보입니다. 아주 유명한 골프장이에요. 하와이 최고의 그 사립, 어, 여기 완전히 프라이빗 골프장입니다.
음.
그 피지에이 투어라고 해서 프로 골프 대회가 열리는 곳이 바로 이곳이에요. 하와이 오픈. 그, 이 골프장은 완전히 프라이빗 골프장이라서 일반인들한테 개장을 안 합니다. 멤버들만 골프 칠 수 있어요. 그래서 보자, 텅텅 비어 있죠?
네.
멤버들만 칠 수 있기 때문에. 근데 이, 요 골프장에 멤버가 되는 게 하늘의 별 따기예요. 돈, 돈 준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. 여기에 회의해가지고 이 사람이 그만한 사회적인 그 뭐 명성이 있느냐, 그걸 확인해서 멤버들의 찬성이 칠십, 삼십, 그러니까는 삼분의 이가 돼야 회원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주 그만큼 철저해요.
음.
근데 이 골프장이 이제 일반에게 개장하는 때는 바로 그 피지에이 투어가 열릴 때. 근데 이 골프장이 또 우리 한국 분들에게는 아주 또 그 유명한 골프장이 됐어요. 왜냐면 그 미셸 위라고 들어보셨나요, 혹시?
미셸, 예.
예, 미셸 위가 우리 한국계에서 여기서 하와이 태어났죠. 근데 그 엄마 아빠도 한국 사람이고, 뭐 아버지는 여기 하와이 대학 교수고. 근데 그 미셸 위가 그 아주 어렸을 때부터 여자애 치고는 크게 뭐 두각을 발휘해가지고 한 이제 중학생 되니까 키가 벌써 한 백칠십오 이렇게 커, 커졌어요. 그러니까 남자들이랑 막 경쟁을 하는 거예요, 애가. 같은 여자들끼리는 레벨이 안 맞는다고. 그러다가 이제 프로들 시합 열네 살 때, 열네 살 때 그 피지에이 투어 요 하와이 오픈에서 워낙 걔가 이제 유명해졌어요. 하와이 최고의 스타가 됐어요. 걔는 영웅입니다. 하와이 영웅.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도 한때는 영웅이었지만 그 당시에는 진짜 얘 일정, 얘 동정을 하와이 그 전문 신문에서 매일같이 발표. 오늘 미셸의 일정 해가지고 오늘은 무슨 무슨 대회 나가고 오늘은 어딜 가고 뭐 이런 식으로 아주 미셸 위는 하와이 최고의 영웅이었어요.
그래서 하와이 주지사가 열네 살이 되던 해 요 남자 피지에이 투어에 미셸 리를 무조건 참석시키기로, 참가시키기로 합니다. 근데요, 피지에이 투어라는 게 그냥 주지사가 참가시킨다고 이렇게 쉽게 참가할 수 있는 데가 아닙니다. 아주 유명한 리기 대회는 딱 그 백삼십이 명만이 참가할 수 있어요. 아, 백사십이 명만이, 아, 죄송합니다. 백사십